안녕하세요. Chinese Story의 김 기자입니다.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에서 활약하고 있는 이강인 선수는 시즌 초반부터 존재감을 과시해 꾸준하게 출전 기회를 보장받았고 또 챔피언스리그에서 데뷔골을 터뜨리며 파리 생제르맹에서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탈리아의 전통 강호 AC 밀란을 상대로 교체 투입된 지 18분 만에 골망을 흔들면서 이강인 선수는 짧은 시간 동안 완벽하게 팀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너무 존재감을 보여서일까요? 최근 유럽 속 중국이라고 불리는 프랑스 매체들은 선발 출장을 계속 이어갔지만 공격 포인트가 없었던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개성이 없고 PSG에서 요구하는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한다는 기사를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축구선수로서 최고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메시도 혹평했던 프랑스 매체들이라 그리 놀랍지는 않은데요. 파리 생제르맹을 이끄는 엔리케 감독은 매체들의 성급한 비판에 곧바로 반박하며 이강인 선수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정말 중요한 선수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강인 선수는 12월 21일 파리 생제르맹과 FC Metz의 리그앙 17라운드 경기에서 선발 출전했습니다. 전반을 팽팽하게 맞선 두 팀은 후반으로 들어서자마자 이강인 선수가 상대 골문 오른쪽에서 왼발 크로스를 올리자 문전으로 쇄도하던 비티냐 선수가 오른발 논스톱 슈팅을 성공시키며 팽팽하던 흐름은 PSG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15분 음바페 선수의 원더골로 2점 차로 앞서가던 사이 후반 32분 메츠에서 한 점을 만회하긴 했지만 5분 뒤 음바페가 골키퍼로 향하는 패스를 바로 가로채 추가골을 넣으면서 자신의 생일을 자축하듯 멀티골을 터뜨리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활약은 10월 29일 10라운드 브레스트전 이후 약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만에 기록한 것인데요. 경기가 끝나자 축구 전문 통계 사이트 후스코어드닷컴은 이강인에게 평점 7.5점을 부여하며 멀티골을 기록한 음바페와 이강인 선수의 패스를 받아 선취골을 넣은 비티냐에 이어 3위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그간 공격 포인트가 없어 혹평을 했던 프랑스 매체들에게는 자신의 실력과 그리고 자신을 두둔했던 엔리케 감독의 믿음에 확신을 주게 됐는데요. 이강인 선수가 도움을 기록하자마자 중국 매체에서도 발빠르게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중국 스포츠 전문 매체 즈보바에서는 이강인 선수가 안쪽으로 파고들어 페널티 지역에서 멋진 패스를 성공시켜 비티냐 선수가 발리슛으로 득점했다라는 제목으로 이강인 선수의 결정적인 패스로 팽팽했던 전반전과 달리 후반 시작부터 앞서 나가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중국 매체 소후닷컴에서도 이강인 선수의 도움 소식을 전했지만 대체적으로 많은 매체들은 이날의 멀티골을 기록한 음바페 선수나 첫 데뷔전을 치른 음바페의 동생 16살의 에단 음바페 선수에 대해서 조명했습니다. 이날의 경기를 본 중국 축구팬들의 반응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강인 실력 하나는 정말 좋군. 2023년 마무리가 완벽해. 이강인 선수의 아트패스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야. 개인적으로 이강인은 슈퍼스타의 잠재력을 지닌 매우 독특한 선수라고 생각해. 그는 나중에 손흥민과 같은 수준으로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나이도 아직 어리고 미래가 아주 유망해. 이강인의 패스는 자세히 보면 밀러의 패스와 비슷한 것 같아. 이 선수 미래는 유망한 것 같아. 영원히 파리 생제르맹에 머물러라. 이강인의 패스가 정상적인 크로스야. 음바페는 전성기 시절 호날두와 닮은 것 같아. 이강인은 정말 발롱도르급이구나. 음바페는 자신의 생일에 두 골을 넣었고 형제가 나란히 경기에 뛰는 기록을 만들었어. 음바페는 프랑스에서 머물지 말고 조금 더 치열한 리그로 가야 해. 음바페는 자신도 모르게 몇 년째 파리 생제르맹에서 생활하고 있는데 리그앙 같은 줄리그에 있다는 게 정말 안타깝다. 음바페는 빨리 떠나야지. 벌써 25살이야. 리그앙에서 시간을 낭비하고 싶어? 실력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
올해 파리 생제르맹에서 마지막 경기를 성공적으로 치른 이강인 선수는 짧은 휴식을 가진 뒤 클린스만 감독이 지휘하는 국가대표팀으로 합류하는데요. 각 클럽에서 모인 우리 해외파 선수들과 호흡을 맞춘 뒤 내년 1월에 열리는 카타르 아시안컵에 출전하게 됩니다. 우리 대표팀의 목표가 60년 만에 우승인 만큼 이강인 선수를 비롯해 다른 선수들 역시 좋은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고 다음 소식은 더욱 알찬 뉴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